안녕하세요, 소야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제품을 한 가지 리뷰하려고 하는데요. 이름은 샤오미 짜잔 미 에잇 프로입니다. 어, 이 제품은 중국에서 직접 구매해온 제품이고요. 한번 개봉기를 같이 보실까요? 이렇게 열게 되면은 이렇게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습니다. 어, 중국어라고 뭐라고 적혀 있는데 제가 알아볼 수 있는 한자는 몇 개 없는 것 같아요. 음, 되게 이게 미 에잇 프로다 보니까 음, 패키징도 좀 뭐랄까 고급스럽게 되어 있네요. 제가 알아볼 수 있는 거는 여기 샤오미밖에 없네요. 그리고 이렇게 짜잔 핸드폰이 보입니다. 신-, 뭔가 신기하네요. 이렇게 열어보면 일단은 굉장히 이쁜 그레, 그라데이션을 갖고 있는 미 에잇 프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안에는, 어, 충전기, 그리고 유에스비 A to C 타입의 케이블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음, 뭐 크게 특별한 건 없네요. 그리고 일단은 요 설명서를 한번 볼까요? 이거를 열어보면은 음, 샤오미 제품이 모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미 에잇 프로의 경우에는 이렇게 케이스, 투명 케이스도 제공을 해준다고 합니다. 어, 젤리 재질이고요. 어, 역시 공식적으로 이렇게 주는 제품인 만큼 뭐랄까 핏이 되게 잘 맞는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끼워 볼까요? 어, 좀 흐물거리긴, 어우, 뭐 잘 맞네요. 이쪽도 확실히 깔끔하게 딱 카메라도 보호해주는 느낌이고, 음, 깔끔하게 딱, 음, 잘 맞습니다. 뭐 어쨌든 이렇게 케이스가 있고, 조금 좋다고 생각하는 점은 이렇게 유에스비 C to 삼 점 오 파이, 유에스비 C to 삼 점 오 파이도 제공을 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유심 관련된 것도 있고요. 음, 제 구성품이 많네요. 그래서 바로 이게 미 에잇 프로 되겠습니다. 이 색상은 여기 보시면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는데 여기 아래쪽은 골드 색상, 그리고 여기 위쪽은 핑크 골드 색상입니다. 굉장히 이쁘네요. 친구 남자 녀석이 사오는 건데 역시 남자는 핑크죠. 그래서 여기 뒤에 보시면은 듀얼 카메라 되어 있고, 여기는 전원 버튼이랑 볼륨 버튼이 있고, 이쪽은 유심 트레이가 있습니다.
이쪽 마이크 있고 전면도 이렇게 되어 있고, 베젤은 여기 노치도 있고 밑에 베젤도 살짝 있는 편이네요. 그리고 아래쪽을 보시면은 이쪽에 마이크와 스피커 있고 여기 유에스비 C 타입 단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쪽도 마이크 자리하고 있네요. 옆면이랑 뒷면이 스테인레스 재질이고, 그래서 조금 우려되는 거는 아무래도 흠집이, 흠집에 좀 취약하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습니다. 하물며 뒷면조차도 약간 굉장히 글로시한 느낌의 재질이라서 흠집이 나게 되면은 굉장히 티가 많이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조심성이 필요한 핸드폰으로 보입니다. 아무래도 필름이나 커버는 필수일 것 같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 어, 천천히 같이 한번, 어, 구동을 해볼까요? 자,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지역을 선택하십시오. 이쪽은 아프가니스탄이 아니죠. 어, 한국이 어디 있을까요? 음, 대한민국 여기 있다. 이용약관, 네, 따르겠습니다. 심카드를 추가할, 추가하고 나서는 재부팅을 해야 된대요. 그래서 재부팅을 하고 있습니다. 마무리하는 중이고, 여기서 이 시점에서 요 최초 보호 필름을 떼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란. 미 클라우드. 음, 일단은 그거 사용 안함. 미 계정에 건너뛰기. 여기서 지문으로 비밀번호를 설정하는데, 어? 지문을 어떻게 하지? 라고 생각을 한다면 지문을 추가합니다. 음, 지문을 추가하기 전에 기타 비밀번호 설정이 필요한데, 일단은 비밀번호를 설정하고 알겠습니다. 그냥 저는 단순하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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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으로 할게요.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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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확인. 이렇게 해서 네, 지문을 추가를 하는데 손가락과 화면이 깨끗한지 화면 확인을 해달라고 합니다. 그래서 되게 많이 하네요. 완료. 음, 뭐 추가 설정은 일단은 그냥 넘어가고요. 테마는 이런 색으로 하겠습니다. 오, 설치가 완료돼서 지금 앱을 로드하고 있고, 짜잔, 설정이 끝났습니다. 자, 화면은 이렇습니다. 일단은 이 미 에잇 프로의 가장 큰 특징이자 차별점은 방금 보신 in-screen fingerprint고요. 그래서 터치 아이디처럼 지문으로 열리는데 위쪽에 이렇게 지문 모양이 나오죠. 그냥 화면에다가 이렇게 올리면 착 열립니다. 오, 완전 신기하네요. 이거 처음 해보거든요. 여기 노치 부분도 되게 이쁜 편이고요. 아래쪽에도 베젤이 살짝 있는 편이고, 이렇게 열어서 한번 화면을 밝게 해볼게요. 오, 꽤 많이 밝아집니다. 이렇게 한글로 모두 나와 있습니다. 뭐 지피에스도 dual 지피에스가 지원이 되는데 dual frequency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확도를 높인다고 하네요. 이렇게 되어 있고, 자, 보시죠. 이게 지금 미유아이 기본이고요. 일단 한번 화면을 보겠습니다. 어, 화면을 보면은 구글 크롬을 켜고 이거는 뭐 무시하고 건너뛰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어, 일단 빨간색 부분을 보여주는 거는 굉장히 아몰, 어, 올, 아몰레드답게 어, 확실히 쨍한 편이고요. 이것저것 지금 초기다 보니까 많이 뜨네요. 한번 네이버를 들어가 보겠습니다. 음, 이게 네이버만의 녹색을 좀 보고 싶었는데, 어, 여기 녹색이 뜨네요. 어, 녹색 같은 경우에는 좀 채도가 높은 편인데 약간 어둡게 표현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튜브 같은 경우에 유튜브에 들어갔을 때 빨간색 부분은 굉장히 쨍하더라고요. 유튜브 볼까요? 유튜브 빨간색은 엄청 쨍한 편이고, 어, 약간 색감 자체는 음, 음, 약간 전형적인 아몰레드 느낌이네요. 뭔가 브이포티처럼 좀 과하게 설정되어 있는 채도도 아니고, 어, 갤럭시의 아몰레드와 굉장히 비슷한 느낌입니다.
근데 조금 놀란 거는 이 하얀색 화면에서 사실 아이폰 텐에스나 텐에스 맥스 같은 경우에는 이 하얀 화면에서 조금 화-, 히-, 백색 균일도가 조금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아래쪽은 약간 파란빛이 도는 하얀색, 그리고 중간 부분이 약간 좀 빨간빛이 도는 하얀색, 이런 느낌인데 얘 같은 경우는 그런 균일도에 있어서는 조금 더 나은 것 같습니다. 품질이 굉장히 좋고요. 유아이 자체가 그렇게 막 색깔을 막 강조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지금 이쪽 테마 쪽도 약간 파스텔 톤으로 되어 있는 거 보면은 그렇네요. 스펙을 간단하게 소개시켜 드리자면은 스냅드래곤 팔사오를 탑재하고 있고 팔 기가 듀얼 채널 디디알포 램을 탑재하고 있고 백이십팔 기가 유에프에스 플래시 스토리지를 지니고 있습니다. 화면은 육 점 이일 인치 아몰레드고요. 어, 이천이백사십팔 바이 천팔십 에프에이치디 플러스고 사백이 피피아이를 갖고 있다고 합니다. 굉장히 높은 편이죠. 그리고 색역대는 피쓰리 컬러 지원되고요. Always on Display 지원되고 에이치디알까지 지원을 한다고 합니다. 역시 아몰레드답죠. 그리고 카메라는 후면에, 어, 십이 메가픽셀 두 개가 있고요. 에프 일 점 팔 그리고 에프 이 점 사의 듀얼 렌즈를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전면 같은 경우는 이십 메가픽셀의 전면 카메라를 지니고 있습니다. 비디오 같은 경우에는 한번 틀어볼까요? 어딨지? 이쪽 카메라. 카메라는 액세스. 카메라. 뭐 이렇게 귀여워. 비디오 같은 경우에는 이쪽에 설정을 할 수가 있는데, 보죠. 설정 들어가 보면은 포케이 삼십 프레임까지 가능하고요. 그리고 슬로우 모션 같은 경우에는 천팔십 피에서 이백사십 프레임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 비디오 인코더도 이렇게 설정 가능하고요. 에이치 이육사에서 고호환성, 고성능으로 가능하고, 어, 이런 식으로 설정, 설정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터리는 삼천 밀리암페어 시를 갖고 있고 퀵차지 포 플러스를 지원하고 유에스비 타입 씨입니다. 나름 역시 미 팔 중에서 가장 좀 뭔가 프로답게 이런저런 설정을 많이 넣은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샤오미 미 에잇 프로의 개봉기 및 간단한 소개기였고요. 어, 혹시 궁금한 점 댓글 달아주시면은 저희가
한번 찾아보고, 어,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소야의 샤오미 미 에잇 프로 리뷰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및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